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10억을 번 사람들 50번째 소속감을 가져라. 큰 회사에 근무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시다. 자신은 충분한 급여를 받고 있지 못한다던가 노력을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는 등의 온갖 불평을 하고 화를 낸다면 그것은 잠재의식에게 자신과 회사의 인연을 끊으라고 명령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경영자나 상사의 눈밖에 나서 어느 날 갑자기 그 사람에게 당장 그만둬라고 말할 수도 있고 쉽게 퇴사시키지는 않더라도 더는 승진 기회를 안 주거나 별 볼 일 없는 한직으로 물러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퇴사시키거나 승진을 막는 상사는 그 사람의 부정적인 마음을 확인한 도구에 불과합니다. 잠재의식 속에는 작용과 반작용의 법칙이 지배하고 있고 이것은 그중 한 사례일 뿐입니다. 여기에서 작용이란 그 사람의 생각이고 반작용이란 그 사람의 잠재의식의 반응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경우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우선 당신의 솔직한 감정을 잘 들여다보는 겁니다. 당신은 회사에서 어떤 직책을 갖고 싶은지, 어떤 부서에서 일해야 진실로 보람이 있을지를 생각해 보세요. 만약 부서가 결정되면 그 부서에서 자신이 열심히 활약하고 있는 광경을 상상하고 일을 훌륭하게 처리해 주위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이러한 상상을 하루 두 번씩 잘 때와 눈을 뜰 때 몸을 편안히 한 상태에서 반복하세요. 효과는 물리의 법칙처럼 반드시 나타날 겁니다. 나타날 것입니다. 자신이 소속한 회사를 비난하는 것은 잠재의식에게 회사와의 인연을 끊으라고 명령하는 것과 같습니다. 네, 소속감을 가져라. 감사합니다.